경기도 좀 둔화될 거다. 3월에는 1.7% 성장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지금은 1.4%예요. 실업이 연준한테는 더 중요하거든요. 일자리를 보게 돼 있으니까요. 거기서는 실업률이 4.4에서 4.5%밖에 더 안 올라간다고 얘기했습니다.
예.
그렇게 된다면 아직까지도 인플레이션을 더 걱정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고요. 그래서 금리 인하는 좀 될 수 있으면 좀 늦추겠다는 그런 뜻을 표시한 것 같고, 지금 9월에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번에 9월 다음에는 10월, 12월 있으니까 진짜 두 번 내린다면은 그 세 번 중에서 두 번을 내려야 되는데, 제가 한 가지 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좀 의심 가지고 있는 것은, 만약 관세에 따른 인플레이션 효과가 생각보다 크다면은, 그렇다면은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있는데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는 거는 좀 이상하게 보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.
네. 네. 예. 네. 그렇죠.
그렇게 해서 7월, 8월에 진짜 관세가 얼만큼 올라가느냐, 거기에 따라서 첫 인하가 9월이 될지 10월이 될지 그건 그때 봐서 판단해야 될 것 같고, 만약 관세, 지금 현재 연준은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은 영구적인 효과가 아니라 임시적인 효과라고 보고 있거든요.
예.
그런데 생각보다 타격이 더 크다면은 그러면은 금년에 금리를 안 내릴 가능성도 생각을 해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.